안녕하세요. 헬로 헤이든의 헤이든입니다. 어느새 구독자가 삼백삼십 명을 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지금 여기는 보시다시피 평소에 제가 촬영하던 장소가 아니죠. 제가 얼마 전에 자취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것저것 막 물건 사고 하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좀 많이 늦어졌어요. 그 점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서프라이즈 뉴스가 하나 있는데, 베니, 베니 일로와. 베니라는 이름의, 어, 고양이를 기르게 되었습니다. 아마 영상에서 자주 만나게 되실 거예요. 어, 지금도 조명을 물어뜯고 있는데 제발 조명을 튼튼한 걸 사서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, 어, 제가 새로운 자취방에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친구와 함께, 어, 많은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요. 삼백삼십 명이나 구독해 주신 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쭉, 어, 제 채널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제 채널의 방향성이나 어떻게 하면 좋을지, 어떤 영상을 기대하고 계신지 이런 것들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 삼백 명 넘은 거 정말 감사드리고, 정말 잘 실감이 안 나요. 이대로 가다가 진짜 만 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, 기대보다는 조금 걱정도 되고, 진짜? 설마? 내가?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 더 많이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